요즘 의자에 첨단 기술을 입힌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앉는 방법과 습관에 따라 건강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건강을 지키도록 도와주는 명품 의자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내 한 중소기업에서 오랜 연구 끝에 개발한 기능성 의자입니다. 좌면이 두 개로 분리된 독특한 모양과 함께 약 7도가량 안쪽으로 기울어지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의 자세 변화에 따라 좌면 형태도 함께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 앉았을 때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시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설계된 겁니다. 즉, 허리와 골반의 부담을 줄여줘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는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허리 통증에서 얻은 작은 아이디어로 만들기 시작한 의자는 현재 기술과 과학이 담긴 건강의자로 탈바꿈했습니다.
가장 친인간적, 즉 얘기하면 인간을 가장 닮은 어떤 그런 그 도구를, 그 도구죠. 그런 가구를 만들어냈다는 게 하라체어의 특징입니다. 살아있다는 자체가 움직이는 거니까 의자 자체도 사람을 위해서 모든 부위들이 다 움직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2001년 개발을 시작한 이 의자는 오랜 시련 끝에 현재 20여 종의 다양한 모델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전체 생산의 70%가 일본과 독일, 프랑스 등에 수출돼 해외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 특허와 미국 특허를 획득함으로써 기술력까지 인정받았습니다. 이처럼 기존 의자와는 차별화된 기능성 의자는 소비자들의 웰빙 바람을 타고 앞으로 더더욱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